<laughs> 다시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뷔요미입니다. 요미님께서 안 나오셔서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. 지금 요미님께서 많이 아프세요. 제가 구원으로 등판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갤럭시S10 언박싱 영상이 인기 동영상에 올라가게 됐습니다. 제가 삼 위까지 올라간 거를 봤거든요. 또 뷔요미가 떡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갤럭시S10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와 아이폰 XS Max에 적용되어 있는 노치 디스플레이, 동영상이나 웹툰이나 게임이나 이런 컨텐츠를 즐길 때 어떠한 뭐 차이가 있는지, 뭐 경험에 어떤 방해가 되는지 이걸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 짧은 기간이지만은 갤럭시S10 플러스를 사용해 보면서 좀 느낀 점도 있거든요. 한번 솔직하게 한번 공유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볼까요? 뾰로롱. 자, 먼저 아이폰 XS Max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노치가 적용되어 있는데요. 노치 디자인이 아이폰부터 적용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아이폰이 노치의 대명사가 됐죠. 근데 노치 영역이 좀 넓은 편이에요. TrueDepth 카메라가 적용돼 있어서 이게 Face 아이디의 핵심 기술이란 말이죠. 포토를 볼 때는 크게 거추장스럽지는 않아요. 좌우가 이제 대칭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그렇게 눈에 띄지도 않고 일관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오히려 화면이 더 길쭉해 보여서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어, 아이폰 텐부터 하단부가 굉장히 슬림해요. 왜냐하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안쪽으로 한번 접혀 있거든요. 삼성이나 엘지 스마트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하단 베젤이 더 좁고요. 어, 노치가 있긴 하지만은 콘텐츠를 보거나 이럴 때 어, 이질감이 들지 않고 세로형 콘텐츠에 굉장히 최적화된 폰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유튜브 같은 앱을 보더라도 이 노치 상단 부분이 시간이랑 배터리, 와이파이 이런 부분으로 채워져 있는데 상단 부분을 자연스럽게 처리가 된 것을 볼 수 있어요. 콘텐츠가 가린다든지 이런 느낌은 전혀 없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이걸 가로로 돌려가지고 봤을 때는 노치가 장애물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. 유튜브에 올라온 저희 인기 영상을 한번 실행해 볼까요? 영상을 실행을 했는데 여기 노치 부분이랑 요 하단 부분이 검은색으로 letterbox가 쳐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세로 방향으로 콘텐츠를 봤을 때랑은 느낌이 다르잖아요. 과거의 아이폰 느낌이 많이 살기 때문에 이건 좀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, 물론 방법은 있습니다. 이걸 핀치 줌으로 탁 키우면은 이렇게 화면이 가득 찬 걸 볼 수 있어요. 여기 노치 부분은 그대로 이제 가려져 버리는 거죠. 여기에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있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, 화면이 꽉 차 있는 느낌을 보기 위해서는 장애물 같은 게 없어야 되는데 아이폰 텐에스의 이 노치 영역은 좀 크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
이게 바로 갤럭시S10 플러스입니다. 삼성전자 홈페이지에 있는 갤럭시S10 소개 페이지에 보면은 이 제품을 두고 완벽에 가까워진 새로운 디자인, 시야를 방해하는 그 어떤 장애물도 없습니다. 특히 노치 같은 건 말이죠 라고 되어 있거든요. 아까 얘기한 것처럼 노치는 불안정한 디자인 요소가 맞습니다. 상단부에 적용되어 있는 이 홀, 그러니까 이 부분도 불안정한 요소라는 거는 삼성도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배경화면에도 어둡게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는데요. 좀 흉물스럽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자, 보시면은 갤럭시S10 플러스도 전면 듀얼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는 이 홀 부분, 별도의 그 영역이 따로 감싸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상단바가 한 개 더 생기는 그런 느낌이죠. 이렇게 스크롤링을 할 때 이 부분이 뭔가 가려진다는 느낌을 받지 않도록 한 것을 볼 수 있고요. 노치보다는 절대적인 영역이 좀 더 작아진 건 맞지만 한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눈에 많이 들어온다는 느낌은 좀 지울 수가 없거든요. 뭔가 좀 아쉽다? 이런 느낌이 많이 들고 삼성에서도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은 홀 밑에 거의 근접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만약에 상단과 대칭으로 하게 되면은 이 영역이 너무 많이 차지를 하게 되니까 오히려 그것도 더 이질적으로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를 한 것으로 보여지거든요. 또 균형적인 면에서는 조금 아쉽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뭔가 불안정한 요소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갤럭시 에스 텐에서 이제 유튜브 앱을 실행해 봤는데요. 이렇게 화면이 꽉 차서 보여지는 건 좋은데 홀이 자리하고 있는 자리만큼 이렇게 상단바가 항상 노출이 돼야 되는 부분은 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죠. 유튜브에서 이제 가로 화면으로 실행을 해봤는데요. 아이폰 텐에스 맥스랑 마찬가지로 좌우에 letterbox가 생기는 건 동일하고요. 마찬가지로 핀치 줌으로 이렇게 확대가 가능한데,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가로 방향을 볼 때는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 이렇게 보게 되면은 가로로 봤을 때 홀 부분이 강조가 될 수 있는데, 만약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홀 부분이 이쪽으로 간단 말이죠. 들고 뭐 동영상을 시청한다 할 때는 이 부분을 손이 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자연스럽게. 노치와 비교를 하면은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노치 같은 경우는 여기 아니면 여기 부분이 파인 모양이잖아요. 노치란 말 자체가 파여 있다 이런 걸 함축하고 있으니까. 근데 이제 갤럭시S10 플러스에 적용되어 있는 이 홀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가로형 컨텐츠, 동영상, 게임 이런 걸 볼 때는 크게 거슬리지 않아요. 그러면은 게임으로 제가 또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이건 이제 제가 즐겨하는 브롤스타즈라는 슈퍼셀의 게임인데요. 실행을 하면은 홀 부분이 베젤처럼 처리가 된 걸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아니 뭐 삼성 기본 앱이나 뭐 유튜브나 이런 앱들만 이렇게 풀화면 보이고 다른 앱들은 이렇게 베젤로 나오면은 반쪽짜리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별도의 설정을 통해 가지고 꽉 차게 보이게 할 수 있어요. 자, 설정에 가시면은 여기에 디스플레이라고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를 터치하고 좀 더 올리면은 전체 화면 비율로 사용할 앱 이게 있죠. 여기 보시면 이제 수많은 앱들이 있는데 여기서 아까 제가 실행할 브롤스타즈 이걸 누릅니다. 그러면은 자동 밑에 전체 화면이 있죠. 그럼 전체 화면으로 된 걸 볼 수 있어요.
다시 나가서 짠! 아까 여기 있었던 베젤이 완전히 화면으로 꽉 찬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의 장점이거든요. 찾으려면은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. 이 전면 카메라 있는 홀 부분이 여기 있잖아요. 아무래도 여기 있으면은 정, 중요한 정보가 가려질 수 있으니까 별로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, 만약 이렇게 방향을 반대로 돌리면은 그 홀 부분이 여기에 위치하게 돼요. 게임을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부분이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게, 가상 패드를 요즘 거의 다 지원을 하잖아요. 한 곳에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손가락이 위치한 곳에 조이스틱이 생겨가지고 조작을 한단 말이죠. 실제 제가 게임을 해봤는데 이 부분은 손에 자연스럽게 가려요. 이 홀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노치에 비해서는 확실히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, 이렇게 레이저 홀이 있는 방식이 좀 더 진화된 디스플레이 기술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근데 사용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은 조작성이었어요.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swipe를 하게 되면은 홈화면으로 빠져나가는 조작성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갤럭시 에스 텐에서는 그걸 지원하지 않습니다. 이 소프트 키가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아이폰 같은 경우는 세로로 이용할 때는 이쪽, 가로로 이용할 때는 이쪽 홈바가 이동을 하지만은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홈으로 나가고 싶다 하면은 여기 부분, 이 부분을 이렇게 해야지 나가는 걸 볼 수 있어요. 뭔가 이거는 사용성 측면에서 좀 직관적이지 않다, 뭔가 어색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전면 카메라 감추기 이 기능이 있잖아요. 누르면은 이렇게 전면 카메라가 있는 홀 부분이 완전 베젤화 되는 걸 볼 수 있는데, 브롤스타즈 게임을 전체 화면으로 해둔 상태잖아요. 그 상태에서 전면 카메라 감추기를 했을 때 전면 카메라 부분만 이렇게 베젤로 나오고 나머지 부분은 브롤스타즈가 잘 나올 거라 생각을 할 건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전면 카메라 부분을 베젤로 덮었을 때 앞에 설정했던 전체 화면 취소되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이쪽 부분이 잘려 있는 걸 볼 수 있죠. 컨셉이라고 뭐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전면 카메라를 숨기기를 했으면은 그런 설정들이 다 초기화되고 알아서 화면으로 꽉 차게 보여줘야 되는데 화면이 잘리는 이런 문제가 좀 발생을 하게 되더라고요. 나중에 이제 갤럭시 에스 텐이 실제 소비자들한테 판매가 되면은 이런 부분이 좀 불만사항으로 많이 얘기가 될 수 있는데 개선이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전면 카메라 감추기 이런 기능을 제공을 하는 거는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일이잖아요. 선택권을 줬으니까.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든 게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거든요. 세로 화면에서는 전면 카메라 부분이 보기 싫으니까 이 부분은 가리고, 가로 화면에서는 브롤스타즈나 유튜브를 본 것처럼 꽉 찬 화면을 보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. 그렇게 할 수 있는 옵션이 없어요. 무조건 양자택일, 둘 다 가리거나 둘 다 가리지 않거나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런 옵션이 없다는 게 좀 아쉽고요. 또 한 가지 더, 브롤스타즈를 전체 화면으로 해놨잖아요. 이걸 다시 원래대로 해놓으려면은 이렇게 또 찾아야 됩니다. 지금은 앱이 많이 안 깔려 있으니까 찾는 게 크게 어렵지 않을 수 있지만은 이렇게 설정한 앱을 위에 따로 그룹핑 해가지고 보여주게 하면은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설정 화면에서도 비슷한 기능을 묶어서 보기 좋게 보여준 것처럼 여기서도 전체 화면으로 활성화된 앱들이 있으면은 그 앱들끼리 보여주면은 훨씬 더 빠르게 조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자, 지금까지 갤럭시S10 플러스와 아이폰 XS Max 어, 디스플레이 중심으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. 아이폰Xs Max 같은 경우는 이 노치 영역이 세로형 컨텐츠를 볼 때는 크게 거슬리지 않고 나름대로 규칙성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뭐 영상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컨텐츠를 즐길 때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상황이 있다. 차라리 베젤로 보여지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게 좀 많이 느껴졌고요. 갤럭시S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잠금 화면이나 아니면 홈 화면, 홀 부분이 차지하는 영역을 의도적으로 좀 어둡게 한 걸 볼 수가 있었거든요. 이런 걸 미루어 봐도 소비자들이 좀 안 좋게 바라볼 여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처리한 걸로 미루어 볼 수 있고요. 노치에 의해서 홀 부분이 차지하는 영역이 절대적으로 작은 건 맞지만은 규칙성이나 대칭 이런 측면에서는 떨어진 면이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. 노치 같은 경우는 시간이랑 배터리 표시할 수 있는 영역이 너무 적어요. 갤럭시S10 같은 경우는 이 상단바를 온전히 좀 활용을 할 수 있다. 이런 면에서는 좀 좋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. 하지만 유튜브와 같은 가로로 보는 컨텐츠를 즐길 때는 삼성의 말처럼 노치 영역이 훨씬 더 몰입을 저해하는 요소로 작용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차지하는 영역이 너무 크고요. 또 한쪽으로 쏠려가지고 보여지니까 세로로 봤을 때랑 다르게 가로는 노치의 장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 그에 비해서 갤럭시S10 플러스에 적용되어 있는 홀 부분은 한쪽에 치우치거든요. 우측 하단에 홀이 자리 잡거나 아니면 좌측 상단에 홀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손에 자연스럽게 가려져서 안 보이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노치보다는 우리가 몰입하는데 방해되는 장애물로 작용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두 제품이 출시일이 상이하기 때문에 단순히 비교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현재로서는 비교를 할 수 있는 거는 이 모델이 최신 모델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나란히 비교를 해봤고요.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.
One, two, three, four. Clap your hands.